안녕하세요. 전주시 금암동 구호남교회 사거리에 있는 마당골입니다. 저희 집 메뉴는 오리 주물럭과 돼지갈비 전골, 소불락 전골입니다. 저희 마당골에서는 재래시장이 근접한 곳에 있어서 항상 신선한 재료들만 공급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리는 주원 오리에서 그날그날 잡은 오리 생오리만을 고집하고 있고, 돼지고기는 목우촌에서 당일 배송을 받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점심 메뉴로 추천할 게 있는데 저희 집 청국장이 짱이에요. 저희 가게는요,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시는데요. 4인 가족이 충분히 먹고 남을 만큼 양을 많이 드려요. 많죠. 저희 집 음식을 드시고 타 지역에 가신 분들도 전화도 자주 오시고 전주에 오시면 꼭 들리신답니다. 저희는 항상 정직하고 손님들한테 신뢰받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항상 손님들을 대하고 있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당골을 많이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세요.